이제 시즌의 20% 정도가 지난 가운데 부상이 각 팀들의 가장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 전력인 부상 선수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팀이 있는가 하면 현재 좋은 분위기 유지를 위해서 부상자 발생에 주의를 기울이는 팀들도 있습니다. 현재 메이저리그 최고의 전력을 자랑하고 있는 보스턴은 팀의 에이스인 크리스 세일이 돌아오게 된다면 더 강력한 전력을 가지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보스턴 레드삭스는 아직까지 정확한 크리스 세일의 복귀 시점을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크리스 세일은 5월 4일 포트 마이어스에서 첫 캐치를 시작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팀 관계자에 따르면 아직 투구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가벼운 캐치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다만 첫 캐치 세션에서 등에 불편함을 호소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언제부터 본격적인 불펜 세션을 시작할 수 있을지는 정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4월에 부진했지만 5월 반등에 성공한 양키스는 루크 보이트의 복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루크 보이트는 5월 4일부터 본격적인 복귀 스케줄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도어와 오데이가 각각 10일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는 가운데 양키스 팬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잭 브리튼이 본격적인 불펜 세션을 시작한 가운데 곧 트리플 A팀인 스크랜튼에 합류해서 실전 경험을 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불펜진이 리그 최고의 성적을 거두어주면서 반전에 성공한 양키스로서는 잭 브리튼이 합류할 수 있다면 더욱더 강력한 불펜진을 보유하게 됩니다. 세베리노의 복귀 시점은 아직 알 수 없지만 현재 재활 세션을 계획대로 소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지만의 복귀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온 템파베이는 여전히 와커와 키어마이어가 10일 부상자 명단에, 그리고 아처는 60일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으며 닉 앤더슨의 경우 아무리 빨라도 전반기 중에 복귀는 힘들어 보인다고 합니다. 보스턴과 양키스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토론토와도 순위 경쟁을 하는 템파베이로서는 팀 전력 강화를 위해서는 부상 선수들의 복귀가 꼭 필요합니다. 토론토는 양키스와 같이 불펜의 힘으로 4월을 버텨냈지만 그 덕에 너무나 많은 불펜 투수들을 잃었습니다. 우선 야수들 중에는 스프링어와 조페닉이 10일 부상자 명단에, 그리고 알레한드로 커크가 60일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으며 라파엘 돌리스, 펠프스, 토미 밀론, 앤서니 카스트로가 10일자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고 토마스 해치와 줄리안 메리웨더가 60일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습니다. 현재 앤서니 카스트로가 마이너리그에서 불펜 피칭을 시작한 가운데 나머지 선수들의 재활 스케줄은 아직 나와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토론토는 상황에 따라서 알렉 마노아나 SWR과 같은 유망주들의 조기 승격도 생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카를로스 로돈이 드디어 부활에 성공한 가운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이단 캐츠 투수 코치의 다음 목표가 2009년 마이크 리크 후 처음으로 메이저리그 직행에 성공한 게럿 크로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단 캐츠는 부상에서 돌아온 게럿 크로셰의 구속을 제한할 것이라고 합니다. 지난 겨울 딜리버리 동작을 교정한 그는 전체적으로 모든 구종의 구속을 줄였습니다. 이단 캐츠 코치는 이 과정을 통해서 게럿 크로셰를 부상에서 자유로운 롱런이 가능한 투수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현재까지 카를로스 로돈의 부상 소식이 들리지 않는 것으로 봐서는 게럿 크로셰의 변신도 기대가 됩니다. 반면에 갈 길이 먼 미네소타 트윈스는 벅스턴이 10일 부상자 명단에 오르면서 4월에 이어서 5월도 험난한 여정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이번 시즌 예상 밖의 선전을 하고 있는 텍사스는 아리하라가 결국 10일 부상자 명단에 오르면서 양현종 선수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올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갈 길이 바쁜 에인절스는 렌돈이 10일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으며 시즌 초 선전하던 오클랜드와 시애틀은 선수들의 줄부상이 이어지면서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에 가장 많은 부상자를 거느렸던 휴스턴은 성적 반등에 성공한 가운데 사실상 에이스의 역할을 맡아주어야 하는 프램버 발데스의 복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6월 중 복귀가 예상되는 프램버 발데스는 최근 20개 정도의 공을 가볍게 던졌으며 오도리지 역시 곧 라이브 피칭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휴스턴의 로테이션에 프램버 발데스와 오도리지가 가세하게 된다면 현재 선두 오클랜드를 두 경기 차까지 따라잡은 휴스턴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내셔널리그 동부지구에서는 시즌 초반 지구 선두로 나서면서 이번 시즌 드디어 우승에 도전하나 싶었던 뉴욕 메츠는 에이스 중의 에이스 디그롬이 결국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단 측에서는 큰 부상은 아니지만 확실히 하기 위해서 부상자 명단에 등재되는 것이라고 말했지만 한번 등판이 연기된 뒤에 바로 부상을 당한 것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은 의혹의 눈길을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지목되었지만 시즌 초반 부진을 거듭하고 있는 애틀란타는 로스터에 등록된 두 명의 포수 잭슨과 다노를 하루에 모두 잃으면서 더 큰 위기를 맞이했지만 콘트레라스가 빠르게 적응하고 있는 가운데 인시아테와 크리스 마틴이 훈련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마이크 소로카 역시 5월부터 공식 훈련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프리드가 부상자 명단에서 돌아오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노아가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애틀란타는 소로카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근 애틀란타는 토론토에서 방출된 테너 로아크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맺었습니다. 4월 중순 중부지구 선두로 올라섰던 밀워키는 최근 매일같이 부상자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코빈 번스와 옐리치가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는 밀워키는 카디널스와의 선두 경쟁을 위해서는 부상 선수들의 빠른 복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현재 지구 선두인 카디널스는 조던 힉스, 앤드류 밀러, 폰세 데 레온, 마이콜라스가 모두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는 상황입니다. 마일스 마이콜라스가 훈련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리는 가운데 부상자 명단에 올랐던 몰리나 역시 최근 팀에 복귀했습니다. 오비에도가 선발진에 합류했지만 지구 선두를 지키기 위해서는 불펜과 선발 로테이션의 주요 선수들이 빨리 복귀할 필요가 있습니다.
4월 중순까지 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팀이었던 다저스도 현재 부상으로 신음하며 끝없는 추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코디 벨린저, 맥킨스트리, 더스틴 메이, 곤솔린, 데이비 프라이스, 그라테롤, 크네블 등 주요 선수들이 모두 부상자 명단에 올라 있습니다. 벨린저는 현재 달리기를 시작한 상태지만 그 이상의 훈련은 시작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디 벨린저는 일반적인 훈련 소화가 가능해지면 대체 훈련지에서 훈련을 시작한 뒤 마이너리그 팀에 합류해서 실전 훈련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맥킨스트리의 재활은 벨린저보다 더딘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메이의 토미존 수술이 확정된 가운데 곤솔린이 언제 복귀할 수 있을지에 팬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곤솔린은 현지 시간으로 5월 16일 첫 불펜 세션을 가질 예정이라고 하며 불펜 세션의 결과에 따라서 그의 복귀 시점이 더 정확하게 나올 것이라고 합니다. 다저스의 2연패를 막을 가장 유력한 후보였던 샌디에고는 웨더스와 라멧이 최근 복귀에 성공했습니다. 시즌 초반 타티스 주니어를 비롯한 주력 선수들의 부상으로 신음했던 샌디에고는 모레온이 시즌 아웃된 가운데 현재 구축할 수 있는 최고의 전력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아직도 부상자의 수는 많지만 다저스에 비하면 주력 선수들의 부상은 적은 편입니다. 다저스의 주 전력 선수들이 돌아올 때까지 다저스와 얼마나 차이를 벌릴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현재 지구 선두인 샌프란시스코는 최근 에런 산체스와 토미 라스텔라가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날씨가 더워지게 되면 각 팀에서 부상자들이 속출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어떤 팀이 부상자 관리를 잘하면서 시즌을 마무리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번 시즌에는 어떤 팀의 어떤 선수가 일찍 call-up이 되어서 깜짝 스타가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